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모터무비 홈카 김하늘입니다. 지금 저를 보고 계시는 분이 여성분이시거나 혹은 소형 SUV 구입 예정이 있거나 혹은 준중형 차량을 이천만 원 미만에서 신차로 구입 예정에 계시거나 하시는 분들이라면 어, 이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신차처럼 막 출고 대기 기간을 기다리고 그러실 필요가 없습니다. 아, 이천사백 킬로미터 탔고요. 신차급입니다. 현대자동차의 경형 SUV 베뉴입니다. 베뉴 일 점 육 가솔린 모델입니다. 천육백 씨씨 준중형 아반떼나 케이쓰리에 들어가는 동일한 엔진 사용하고 있고요. 총 세 가지 등급 중에 가장 최상위 등급이죠. 플럭스 등급입니다. 선루프가 추가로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이랑 하이패스 같은 것들 뭐 기본적으로 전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워낙에 뭐 주행거리가 짧고 깨끗한 차량이라서 한번 훑는 정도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확인을 재차 시켜드리는 겁니다. 다른 뭐 하자 부위나 이런 데가 있지는 않은데 같이 보면서 여러분들 눈으로 확인하시고요. 루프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선루프 들어간 거 자 확인할 수 있으실 거고, 이 부분 저희가 화면 첨부 다시 해드릴 거고요. 지금 카메라로 잡기가 조금 어려워요. 밑으로 내려와서 전면 유리 쪽, 전면 유리는 지금 썬팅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해당 차량은 차량 구입하시고 나서 전면 썬팅을 진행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걱정 많이 되는 부위 본넷, 그릴, 범퍼 하단부 있죠. 네, 이런 부분들 역시 뭐 다 깨끗합니다. 사전에 눈으로 확인을 다 한 부분이라서 범퍼 하단 부위 쪽에도 손상 입은 부위 없습니다. 이런 데 긁혀 있을까 봐 이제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그런 부분 전혀 없다는 거. 전면부 쪽 라이트 보시면은 플럭스 등급이에요. 예, 데이라이트 당연히 들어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엘이디 램프 다 들어가 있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휠 같은 경우에도 상처난 부위가 전혀 없습니다. 내짝 휠 다 확인을 했고 운전석 휠 한번 확인시켜드리고 뒤쪽 휠 같이 가서 좀 보겠습니다. 자, 스탬프 하단 부위 이런 플라스틱으로 된 부분들 주행거리가 아무리 짧다 그래도 긁히거나 이러면은 조금씩 이제 상처들이 있기 마련인데, 여기가 복원 같은 작업이 어렵기 때문에 얘네들은 아예 갈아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들 전혀 없어요. 문콕 없고 긁힌 자국 없고 필러 부위, 가니쉬 쪽에 손상 입은 부위 전혀 없습니다. 어, 조수석 쪽으로 가도 상태가 똑같습니다. 완벽하게 깨끗한 상태예요. 여러분들 뭐 손상 입은 부위 없고 보수할 필요 전혀 없으니까 후면부 쪽에 트렁크 한번 보시죠. 자, 후면 쪽으로 넘어왔습니다. 뒷유리부터 이쪽 스포일러 내려와서 트렁크, 그 다음에 엠블럼까지 확인하고 있고요. 뒷범퍼, 후방 센서 들어가 있는데 뒤쪽에도 사고가 없는 차량이에요. 그러니까 사고 부위 전혀 없습니다. 범퍼 쪽에도 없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들이 뭐 후방 센서가 동작이 잘 안 되거나 그런 부분은 전혀 없겠죠. 신차급 차량이라고 해도 범퍼 같은 부분, 센서 달려있는 부분들은 사고 부위 있게 되면은 수리 제대로 안 할 경우에 좀 센서가 오작동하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 이런 차량, 이 차량은 전혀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트렁크 안쪽 공간은 그렇게 넓진 않아요. 이 녀석이 뭐 휠베이스가 아, 레이랑 똑같은 녀석이고 공간만 조금 더 위로 그 다음에 뒤쪽으로 늘려놓은 녀석이라 그렇게 공간이 넓지는 않으나 어차피 이게 저희 또 솔로족들한테 안성맞춤인 차량 아니겠습니까? 뭐 혼자 타는데 트렁크에 뭐 이삿짐 넣고 다닐 것도 아니고, 저는 공간, 이 트렁크 공간은 사실 크게 중요하지는 않다고 보고요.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이 들고, 중고차니까 짐 실으면서 상처난 부분이 있나 그런 부분 체크해야 되겠죠. 뭐 지급품들 전부 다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짐 실는 부위, 플라스틱 재질 내장, 이런 부직포 같은 것들, 이 안쪽에 손상 입은 것들이 없다, 깨끗한 상태다라는 걸 보여드리는 거니까. 자, 조수석 부위는 한번 저희가 이렇게 큰 화면으로 다 비춰드리고요. 화면 쭉 전체적으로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 같이 한번 다 체크하시고 어, 실내 들어가서 실내 동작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어, 제가 일단 탑승하기 전에 도어 트림하고 시트 상태부터 좀 보여드려야 되겠죠? 깨끗해요. 예, 이천 킬로미터 타면서 약간 눌려 있거나 혹은 긁혀 있거나 손상 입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 전혀 없죠. 도어 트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예, 여기까지는 이제 가죽이고 여기는 우레탄이죠. 얘는 완전히 플라스틱이네요. 이런 포켓 부위라든지 손 닿는 데들이잖아요, 전부 다. 예, 여기가 많이 좀 손상을 입는데 역시 뭐 주행거리 짧아서 그런 부분들은 전혀 없고, 여기가 발 채이는 부분이라, 예, 발에 채이는 부분이라 탑승하면서 여기는 약간 상처가 있습니다. 이천사백 킬로미터지 이십사 킬로미터가 <laughs> 아니기 때문에 이런 데는 약간 상처가 있다. 자, 베뉴 실내 들어왔습니다. 아, 제가 항상 들어오면은 여기 이제 습관이, 습관인데 <laughs> 핸들 이렇게 만져보는 거. 저는 이 손 닿는 데가 조금 느낌이 좋아요. 기분이 좋더라고요. 뭐 어쨌든 사설은 좀 뒤로 하고 시동 한번 걸어보죠. 입니다. 뭐 엔진이나 미션에 이상이 있어가지고 이게 일찍 나온 차량이 아니고요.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제 기업체에서 나오는 차량이기 때문에 반납 차량, 그러니까 리스나 렌트 반납 차량이든지 아니면 시승차 혹은 전시차 이런 것들로 대부분 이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에 보면은 뭐 알피엠 떨림 현상 전혀 없고 정상적으로 다 유지되고 있는 차량이고 성능 검사 다 맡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동작 상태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일단은 차 안이 조금 어두우니까 우리 썬루프부터 개폐를 해놓고 촬영을 해볼게요. 썬루프 개폐 상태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안쪽으로 들어와서 실내등 같은 것들은 만약에 안 들어오는 거 있으면 전부 교체해드립니다. 다 수리해서 나갈 거예요. 앞쪽에 보면 하이패스 룸미러 달려있는 거 확인되실 거고요. 요 카드만 꽂으시면 되고, 밑으로 쭉 내려오면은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죠. 후방 카메라도 보시는 것처럼 정상적으로 동작합니다. 이런 조향각 센서도 잘 연동이 되어 있죠. 핸들이 어떤 상태에 놓여져 있는지 다 확인되고 있고, 밑으로 내려와서 공조기부터 오디오, 내비게이션, 그 다음에 이쪽도 한번 동작을 해볼까요? 자, 이쪽에 보시면 이 액정으로 나오는 거 동그랗게 에어컨 당연히 잘 나오고 공조기도 정상적으로 잘 동작을 합니다. 나 왜 자꾸 이걸 돌리냐? <laughs> 이렇게 다이얼처럼 생겨가지고 요 밑에 내려오면은 차가 아무래도 등급이 좋기 때문에 열선 시트뿐만 아니라 통풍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운전석, 조수석, 통풍 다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핸들 좌측에서 옵션 다시 한번 제가 설명드리겠지만 차선 이탈하고 열선 핸들하고 기능 다 들어가 있는데, 일단 여러분들 자 옵션 좀 주의해서 보면 썬루프 들어가 있죠. 하이패스 룸미러, 하이패스만 꽂으면 되고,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열선 핸들, 차선 이탈, 그 다음에 신형 모델이잖아요. 긴급제동 장치, 긴급제동 보조까지 들어가 있어요. 브레이크 개입 들어가고 차로 유지 보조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차로 벗어나려고 할 때 핸들까지 돌려주고 이런 기능들 전부 들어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옵션에 아쉬움은 전혀 없으실 거예요. 음, 신형이기 때문에 좋은 점이 이런 점인 것 같고요. 중고차로 봤을 때는 이천 킬로미터 타는 동안 흡연 차량이라서 이쪽에 뭐 담배빵 있다든지 시트가 뜯어져 있다든지 손 닿는 데 상처가 있다든지 핸들이 뭐 손때가 타가지고 뭐 그런 부분들이 전혀 없죠. 루프 쪽에도 직물로 된 부분 아주 깨끗하게 유지되고 있는 거 여러분 확인할 수 있으실 겁니다. 전체적으로 다 좋은 상태고요. 보시면은 키까지 보조키 두 개 다 보관을 하고 있어요. 차량 이천사백 킬로미터 탔고요. 음, 신차 가격에서는 백오십만 원 감가됐고 등급은 플러스 등급이었습니다. 사고 부위 없는 차량이고 워낙에 새 차 같은 녀석이라서 깔끔한 상태로 유지가 되는 그런 차량인데, 어, 뭐 보시기에도 하자 부위 같은 거 그런 부분 전혀 없었죠. 특별한 보장 내용 저희가 환불 보장부터 보증 서비스, 점검까지 전부 다 여러분들한테 혜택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찌 보면 진짜 신차보다 더 좋은 혜택 가져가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이 간혹 그런 얘기들 하시는 분이 계세요. 중고차, 신차급 중고차에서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나는 중고차 같은 경우에는 야, 이거 뭐 새 차하고 이 정도밖에 가격 차이 안 나는데 그럴 거면 새 차 사는 게 낫지 않냐, 뭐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아, 물론 틀린 얘기는 아닙니다만 여러분들이 신차를 구입하려고 할 때 혹은 중고차를 구입하려고 할 때 프로모션 뭐 삼십만 원, 오십만 원 더 받으려고, 진짜 내가 살 때는 십만 원이 돈 십만 원이 귀하거든요. 그런 모습을 생각한다고 하면은 사실 남의, 남의 얘기라서 조금 편하게 하는, 어, 그런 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저는 듭니다. 백오십만 원 작은 돈 아닙니다. 취등록세도 더불어서 조금 더 내려왔죠. 백오십만 원이면은 뭐 적지 않은 돈입니다. 충분히 메리트 있는 차량이고요. 굳이 신차로 가실 필요 있을까요? 네, 상담은 전화나 카톡 모두 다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 김하늘이었습니다.
카카오톡에서 모터무비를 검색하시고 모터무비 채널을 추가해주세요. 실시간 상담부터 유튜브에 올라오지 않는 모터무비의 다양한 소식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에서 모터무비를 검색하시고 모터무비 실시간 상담부터 모터무비의 다...
아, 이렇게 짧아.
왜?
좀 풀어.
아, 유튜브에 올라오지 않는 다양한 소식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 카톡을 왜 안 하냐고. 야,
됐어?
이 한번 해보라.
오케이, 이번에 훈이.
하나만 하면 되지 뭐.